반갑습니다. 안녕하세요. 이제 뭐 또 일요일 월요일 다들 잘 보내셨나요? 쉬는 동안에 이제 그 오랜만에 그 플러리 형님이랑 틴쟁이랑 보고 만나서 좀 세상 사는 이야기 좀 하고 맛있는 거 잔뜩 먹고 왔습니다. 그래가지고 이제 어제 집에 와서 또 잤어요. 근데 이제 또 자고 일어나면 괜찮은데 와 진짜 좀 게임하기 싫더라. <laughs> 야 근데 이제 어떻게 해야 될까? 망한 건 망한 건데 이제 계획 이제 어떻게 해야 되나?
물건일등일령님 슈퍼챗 10,000원 감사합니다.
아, 나 미치겠어. 저거 어떻게 해야 될지.
허리띠 더 졸라.
아니, 참 끼기도 애매하고 그래서 좀 머리 아픕니다 이게. 청묘 그거 끝나고 15회네? 에? 아 형님 안 그러셔도 되는데 진짜. 아니 66 미트라를 주신다고 형님? 와 씨. 진짜 미트라예요? 66 69. 딱 느낌이 이 아저씨인데? 아 형님. 아! 내 맘에 핑크가 버블. 아! 또 묘거님도 감사합니다 여러분들. 또 근데 받았는데 여러분들 받은 것만 하면 좀 그렇잖아요. 그 제 것 조금 더 해서 넉넉하게 합시다. 넉넉하게. 충전하지 말라고 문자하신 거라고요?
아니 뭔 충전하.
충전할 거면 환불해주세요.
그럼 일단 그럼 주신 걸로 하겠습니다. 됐다. 이렇게 하면 딱 깔끔하게 1400억 어때요? 자 오늘 두 번째 저기 한번 가봅시다. 이번에 법사 직업으로 하자고? 일리 있어. 오케이 1400억 또 한번 가보겠습니다. 힘크공 이탈. 크크크 주세요. 없구요. 방방방 이따루. 오케이 지금 방방방 크크크 맞죠? 오케이 남은 건 뭐다? 없구요. 방방방 방마마 방방방. 야 이거 잠깐만요. 이 새끼 방목 끼고 있어서 방방방 졸라 뜨네 이거? 이거 안되겠다. 일륨 버릴게요. 일륨 쓰레기야! 힘공. 방 가서 시청자들한테
청호공 원기옥 모았지만 장석부 토벌 실패.
넥슨이 메이플라지트 섭외비 안 주고 날랐다고 생각하죠.
아 진짜 나 이제 못해. 나 진짜 여기까지.
연구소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.
나 진짜 이것까지 나 진짜 못해 이제.
방금 왔는
<laughs> 네 형님. 자유시장에서 또 오케이 한 1190억 또 형님들 또 많이 지원해주셔가지고 더 돌려보겠습니다. 공공럭 이탈 에라이씨. 공공럭 또 이탈 에라이씨. 어씨 500 깨졌다. 아씨 자리 옮겨 씨. 여기 쓰레기야 자리. <laughs> 법사 부캐로 돌렸어. 0 33% 5번 봤다고. 뭔 개소리. 아까 돌렸는데 쌍놈 새끼야 <laughs> 라고 하면 안 되죠. 네, 시청자분한테, 우리 소중한 시청자분한테. 네. <laughs> 아 죄송합니다. 제가 잠깐 해킹당했어 뇌가. <laughs> 아유 죄송합니다.
개 감사합니다.
진짜 무서운 건 돈 날린 게 아니라 앞으로
일소재만 더하게 돈
와 마마나 33% 씨
뜰지 안 뜰지도 모르겠다는 거임.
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.
진짜.
그래도 시청자 수 많아져서 기분 좋은 청묘면 개추 키키윽.
이게 진짜 마지막이야. 나 이제 더 이상 못해.
안 돼요.
<laughs> 나 이제 결제 한도 때 못해. 이제 끝이야. 아니 이제 하고 싶어도 못해.
게임
이게 마지막이야 여러분들.
구나.
600억 딱 600억이야. 미쳤다 진짜. 여기서 이거로 끝내자. 아니 이제 이거. 어우 누구세요? 뭐야? <laughs> 어 뭐야 불독이다. 자리요. <laughs> 잠수인 듯? 어. 맨날 내가 가는 채널 가야겠다.
청묘 스택 빨아간다.
아 자리. 씨 <laughs> 뭐야? 여기 뭐야? 뭐야 여기? 여기 뭐야 여기 히든. <laughs> 여기 법사 소문난데 여기 맛집이라고.
홍이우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.
마력 30% 뗀다고 해서 <laughs> 여기서 끝내자 진짜로. 050 가자. 근데 갑자기 이제 드는 생각인데 이거 만약에 안 뜨면 어떻게 되는 거지? 크크댐 제발. 이거 내가 에디공을 이게 산 건 따로니까 이거 합치면은 나 1조 썼어 여기다가?
형은호 형은 제레무기 사조 써서 옵션 띄웠어.
중대님이 누나 와달래요.
중땡이가? 아이고, 중땡아, 아니 너도 힘들잖아. 이렇게 안 줘도 되는데. 고맙다. 아랫마에 34. 달 하긴 고맙습니다. 오늘 안 되면은 뭐 제 돈 좀 유튜브 좀 돈 모아갖고
어차피 주시는데 3분할로 춤추면서 신나게 받죠.
아니 좀 신나게 받아야겠다. 너무 축 처지는 것도 좀 그렇잖아요. 그죠?
10억 이상은 닉 한 번씩 읽어줄까요?
오케이, 오늘 또 청묘 방송도 이렇게 도와주시려고 오신 시청자분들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요. 또 즐겁게 한번 받아볼까요? 쌀이질러! 뽕수업! 알뽕수업! 민디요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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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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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민디요! 민디요!
청묘, 청묘, 쌀이 질러.
<laughs> 잠시만요. 돈 존나 쉽게 번다 <laughs> 이러시는데.
히프님 슈퍼챗 10,000원 감사합니다.
쌀이질러!
청묘야 동갑인데.
남녀는 부석사 없지 못 살아. 아, 감사합니다. 네? 단추 풀어달라고요? 싹싹! 싹싹! 부석사! 아이고! 다 더 풀어? 아니, 여기까지 좀 주연아!
나로후닝님 별풍선 33개 감사합니다. 여기 엑셀 방송하시고 계신가요?
아이고, 우리 후닝이 오빵이, 아, 반갑습니다. 다른 방 유명 열혈이시라고 후닝이 오빵이 후닝아 볼까요? 후닝이 오빵이, 오빵이님, 아이고, 제노티어 바로 가능하죠. 우리 후닝이 오빵이 때문에 오늘 과정 탄다. 후닝 오빵, 후닝 오빵 감사. 후닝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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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, 후닝어.
시청자 1100명 돌파.
아씨 개새끼야!
크크.
<laughs>
크크크크크크크크크.
아니 장난 몰라. 왜 감사합니다. 여기 엑셀 방송이라 찾아왔는데 바지 벗기기는 몇 개인가요? <laughs> 는 나가! 바지를 왜 벗기는데 이씨. 이제 그 미분 이제 돌리러 갈 건데, 아 진짜 이 자리 빌어
내 발신 너는 배라는 건지
진짜 감사합니다 여러분들.
무지님 슈퍼챗 10,000원.
몰랐다.
잠깐만요, 이거 얼마야? <laughs> 아니 씨발.
근데 혹시라도 안 뜨면 어떻게 되는 건가요?
아랫마을 달고개 여기였어. 어우 뭔가 으스스한데요? 한번 가보겠습니다. 가자. 어우 와 근데 이랬는데, 아이고 공사님 감사합니다. 까보자고 바로. 근데 솔직히 이 정도면은 좀 욕심난다. 와 씨!
식중 뗀니 맞았다.
이게 아니 이게 무슨
청묘 우승.
쟤나 허무하네.
8963퍼 사야됨 진짜로
크크크크크크크크크크.
8963을 사자고?
후회함. 33개 감사합니다.
<laughs>
아니다 잘못 말함 환불 좀.
받은 거 환불 좀요.
다 썼습니다. <laughs> 우리 오빠이분들 죄송한데 다 썼는데요.
청묘 우승.
아니 이거 어떡하냐. 이거 진짜 뭐야. 이거 뭐가 좀 모양새가,
JW님
이
아니 이게 어떤
2,000원 감사합니다.
8주년 선물 미리 준비해놨다네요.
느낌이냐면 <laughs> 아니 그 친구들끼리 막
키키키키키키키윽 숲은 열심히 해왔는데
8주년 방송 있다배요.
이민 간대. 와 고생했다. 거기서 잘 살고 열심히 막 해가지고 했는데 갑자기 다음날 왔더니 이제 다시 학교 와있어.
무조건 팔고 63 미트라 사라고고고.
너 뭐야? 아니 안 가기로 했어.
그래서 이제 뭐함? 크크크크.
일광1610님 슈퍼챗 지원해주신 분들은
그러면은 여러분들 약간 주작을 좀 해볼까요? 리액션 하나 따놓자. 우여곡절 끝에 <laughs> 60%가 떴다고. <laughs> 아니 3,000원 넣어.
주작 방송 이거 맞아.
이거 이렇게 일단 이렇게
아오 유튜브 주작은 뭐야?
이게 뜬다고! 와! 와! <laughs>
상탈 고고.
아 형님, 저 얼마 썼냐면 윗장 6,000억 쓰고 아랫장 2,300억에 샀어요. 그래서 그 3,000억짜리 8,000억 주고 <laughs> 만들었어요. <laughs> 형님, 아 이거는 잠깐만요 형님, 이거 하나 부탁 좀 드려도 될까요? 그 미분을 일단 만들었어요, 저 돈 주고. 근데 돈이 이게 시청자분들한테 돈을 받았던 거였어.
슈퍼챗 JP 200N 감사합니다.
후원을 막 해주셔가지고 지금 3,100억에다가 60엠블 있는 상태입니다. 형님이랑 어떻게 하실래요? 8963이요? 대통령님께서 또 이렇게 얘기하면은 또 이제 인정이지.
교훈을 얻었습니다. 함부로 지적하지 말 것. 근데 그걸 오늘 올린 영상이랑 교훈이 같으면 어떡하냐고? 배움의 끝이 없네요. 배움의 끝이 없네요. 뽕수업! 알뽕수업! 민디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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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I 민디야! 민디야!
청묘, 청묘, 쏴리 질러.
아이고 우리 30억! 민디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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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민디야!